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엔 최신곡 술이 달다라는 곡의 앞부분 연주법 설명드릴게요. 연주법이라고 할 것도 없이 거의 대부분 빨리빨리 치는 게 롱 톤이라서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처음에 C major seven인데 요런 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요렇게 여기서는 안 잡고 일단 barre로 barre로 팔 플랫을 아예 barre를 누르시고 새끼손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구 플랫, 삼 번 손가락으로 사, 삼 번 줄 구 플랫 이렇게 해서 육, 육, 사, 삼, 이 이 세 개만 C major seven이 되죠. 처음에 이걸 세 박을 쳐요. 일, 이, 삼. 마지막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십 플랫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비 세븐 누르시고 비 세븐은 어, 여기서 칠 플랫 전체 barre 누르시고 구 플랫, 어, 아니, 오 번 줄 구 플랫, 이, 삼 번 줄 팔 플랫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원래 코드톤이 하나 더 있어요. 새끼손가락에 이 번 줄 팔 플랫, 십 플랫도 그 세븐음이거든요. 그 비 세븐 여기서 육 번하고 사 번, 이 번, 삼 번만 치고 그 다음에 이걸 새끼손 그대로 눕혀서 일 번 줄 이렇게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칠, 일, 이 번 줄 삼 플랫, 삼 플랫, 삼 플랫. 그 다음에 육 번하고 삼 번, 이 번, 일 번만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 그냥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또 C major seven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육, 엄지를 쓰셔야 돼요. 엄지로 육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일 번 손으로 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손으로 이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손으로 사 번 줄 구 플랫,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 구 플랫 이렇게 누르시고 육, 아까랑 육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만 보면 똑같아요. 근데 육, 사, 삼, 이를 치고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하나, 둘, 셋, 넷. 그럼 비 세븐 아까 잡았던 거 하나, 둘, 셋, 넷, and. 네. 하나, 둘, 셋, 넷, and 하고 이 번 줄 그 팔 플랫을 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마이너 나인이죠. 여기서 일 번 줄 이 플랫, 이 번 줄 삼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 하고 육 번하고 일, 이 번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, 삼 번 하나, 둘, 마지막에 마지막 반박 전에 육 번씩 한 번 더 치고 둘, 셋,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셋, 넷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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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and 하나, 둘, 셋, 넷, and 하나, 둘, 셋, 넷. 그게 남 네 마디예요. 그 다음에 또 쉬워요. C major 하나, 둘, 셋, 넷, 비 세븐 샵 파이브, 하나, 둘, 셋, 넷, E 마이너 세븐, 일, 이 번 삼 플랫, 삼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, 하나, 둘, 셋, 넷. 지 나인인데 육 번 줄 삼 플랫, 사 번 줄 삼 플랫 새끼손가락으로, 그 다음에 이 번 손으로 삼 번 줄 이 플랫 하고 육 번, 사 번, 이 번만, 육, 사, 삼, 이만 하나, 둘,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지 나인 하나, 둘, 셋, 네 박자에서 삼 번 줄 개방현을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. 이렇게만 하시면은 요, 요런 게 중간중간 나오는데 다 똑같아요. 패턴이. 코드도 똑같고 비 세븐, E 마이너, 그 다음에 지 나인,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어쨌건 연주 방법 자체는 되게 루즈하게 쫙 흘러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술이달다 연주법 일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